안녕하세요. 꿈꾸는 라푼젤의 꿈지입니다. 네, 오늘은 그 별빛의 화해를 할 건데요.
야속이 안 했거든?
하지 마.
싫어.
해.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같이 생겼지만 남자예요.
너 남자야, 원래. 야, 선에 열지 마. 스토리 읽어야지.
아, 나 잠깐만 나. 아이고, 2인 플레이야?
내가 한다. 침대는 세이브라네. 세이브하고 가, 도연아. 어딨어, 너? 이제 스토리 읽는다. 여기서부터.
나 엘빈 내가.
아, 기다려봐. 마지막에 스토리가 이해가 안 되면 제작 그 블로그에 스토리 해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2인용 탈출입니다. 리스는 활발하고 엘빈은 주인공 머리가 좋답니다. 별빛의 화해, 염소. 시야는 보통 중간, 평화로움으로 플레이, 순수 스토리 탈출 맵. 표지판 잘 보세요. 지시에 따라서 블럭을 부수세요. 아무 지시가 없을 경우 블럭을 부수지 마세요. 치트와 투맨에는 no no.
응.
표지판 잘 보세요. 금곡갱이는 열쇠, 금원석은 점수입니다. 도나, 너 엘빈 할 거야? 아니면 엘빈, 아이씨. 엘빈 할 거야? 라스 할 거야?
엘빈.
엘빈은 머리가 좋다는데. 알겠어?
아, 잘됐다. 나는 엘빈. 내 말에 살고 있다.
그
라스, 아! 죄송합니다. 라스가 자기 집으로 가라고 했으니까 가볼까? 응. 누가 그거 가져갔어?
점수는 내가 갖고 있.
그럴게.
응.
아, 여기는 베란다. 그렇게 우리 마을 상징 여신이 별이 보인다. 우리 마을에 이 별빛과 달빛의 여신이 지켜주고 계신다.
자.
에, 배고프다.
책, 제작자를 찾는 법. 책, 염소고기 요리법. 책, 이상한 나라의 염소. 염소를 잡는 법. 자.
하루에도 금원석이 있다.
염소의 가죽을 옷으로 만드는 법. 하루에도 금원석이 있답니다.
금원석이 중요한가? 어, 미안.
금원석이 점수야.
금강가. 아, 그럼 누가 더 많이 보나 보는 거야?
와, 아,
없어?
없다.
나 3개.
나 4개.
나,
이거 안 읽어?
아, 읽는 곳이 있었어? 요즘 빠바바바밤 오른쪽 이리 출발.
자,
밥을 먹었으니까 라스 집으로 가자. 표지판 잘 보세요. 라스 집으로 가야 합니다. 알겠어요?
나, 종이. 우체통 확인.
편지가 왔으려나? 제가 길로만 가세요. 을 말 중앙에 라스 집으로 가자. 말 중앙으로 갑시다. 엘빈 이쪽에 올리요. 할아버지 집.
응? 멀리, 그, 아니야.
말 중앙이다.
라스네 집 가야지.
말 중앙으로 가가.
잠시만, 라스네 집 어디야?
아니, 중앙으로 가라 했잖아.
아, 그래?
에이, 또 그거 배터리.
제가 읽을게요. 딴 길로 새지 말고 마을 중앙으로 가자. 마을 중앙. 여긴가? 아닌데? 여긴가? 마을 중앙이? 여긴 것 같은데? 중앙이. 읽어, 여기.
애플 라스나이가 신전 근처였지? 알빈 항상 우리 집에만 벌써 헷갈리네. 표지판을 잘 따보고 라스나이를 찾읍시다.
여기요. 어, 여긴데? 라스네 집. 자, 이거.
여기는 우리 마을 주민들이 다 함께 운영하는 라스카페!
아닌가? 맞나? 여기 맞아?
라스카페.
라스카피라는데, 잠시만. 어떻게 되는 일이지? 라스네 집 카페라는데? 라스네 집?
라스네 집이 카페도 아니야?
여기 라스네 집인가? 아, 맞네. 여기서부터 읽어. 거기 아니야. 자, 여기야.
라스네하고 갑시다!
자.
여기가 오른쪽이 라스네 집이야. 오랜만에 간다. 라스가 무슨 일이지? 다 갈대에 있는 거네?
라스 나왔어. 들어간다.
어, 엘비 왔어? 너도 같이 밥 먹을래?
아니야, 나 밥 먹었어. 근데 왜 불렀어?
아, 메이링이 생각나서. 우리 진짜 친했잖아, 셋이서.
나는 지금 너무
엘빈. 아, 근데 우리 마을이랑 모래마을이 싸우는 바람에 못 만나고 있지? 그러면 우리 두 마을을 화해시켜볼까, 우리가? 우리가? 그래, 하는 거야. 근데 왜 싸우는지 알아? 카페에 가서 조사해보자.
우리가 그래? 어? 미쳤어?
야!
미쳤어, 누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여기 아니다.
아니, 여기 들어갈 때 아니야.
아, 들어갈 데가 아니다.
아, 누나 가면 다 먹게 없어.
알았어, 내가 이거 줄게.
누나, 누나도 이거 다, 누나 에메랄드 있어?
응.
아, 왜 때려?
비켜! 아이고, 씨.
같이 먹는데.
아, 아, 경쟁력! 아, 경쟁력을 들자. 아, 꺼지라고.
빨리 간다.
아,
누나 빨리 와. 필요 가, 라스 해야 돼.
알았어.
갈게.
근데 이거 너무 헷갈린다.
왜 안 해? 왜 안 해? 커피로 가자.
미안.